혹시 오늘 구구단 보시면서 궁금하신 점 있는 기자분 계시다면 손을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가운데 먼저 손을 들어주셨네요. 안경을 쓰셨다가 갑자기 또 안경을 벗으셨어요. 자, 가운데 계신데 건네주시나요, 마이크? 예.
네, 안녕하세요. 베프리포트 김지연입니다. 컴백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번이 두 번째 구구단으로서 내는 두 번째 앨범인데 첫 번째 앨범보다 분명히 노련해진 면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좀 어떤 면에서 성숙해졌는지 구체적으로 설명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뮤직비디오를 디지페디 감독이랑 찍으셨는데 뭐 뮤직비디오 촬영장에서 있었던 에피소드 같은 거 있으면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두 가지 질문을 해주셨네요. 먼저 어떤 점이 좀 성숙해졌는지 어떤 멤버가 얘기해 주실까요?
네, Sejeong입니다.
네.
일단 처음 냈던 Wonderland에서는 저희가 인어공주인 그 동화에 더 집중을 해서 그런 동화를 표현을 잘 열심히 하려 했다면, 이번 두 번째 컨셉은 나르시스인 만큼 나 자신에 대해서 더 생각을 많이 해보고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잘 예뻐 보이게 나올 수 있고 여러분들께 보여줄 수 있을지 나 자신에 대한 연구를 많이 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그 덕분에 각자 개개인이 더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뮤직비디오 촬영 같은 경우에는 다 각자 에피소드 하나씩은 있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대기 중에 샐리 그 무대에 있던 <laughs> 닭 4마리가 새벽 4시가 되니까 갑자기 꼬꼬다!
아, 예.
이러면서 우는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아침에 갑자기 막 울길래 무슨 일이지 했는데 역시나 닭들은 아침을 딱 알더라고요.
자신들의 일을 한 거죠. 예. 예.
그래서 그때가 아직도 기억에 남아서 전 그게 에피소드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 닭들이 기억에 남는다.
네.
예. 정윤현이라 닭을 날린 건가요? 저도 뮤직비디오 보면서 아닙니다. 예.
그 생각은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
예, 무슨 말씀이신지 모르겠, 그럴 수도 있다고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아니겠죠. <laughs> 자, 알겠습니다. 다른 에피소드 혹시 다른 뭐 멤버?
네, 미나입니다.
네.
저희가 뮤직비디오 촬영을 이틀에 나눠서 진행을 했었는데 저랑 혜연 양이 아직 학생이라서 학교를 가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예.
그래서 촬영장에 교복을 챙겨서 <laughs> 들고 갔거든요.
오.
그래서 촬영이 끝나자마자 학교로 바로 이동을 했는데 솔직히 일하러 가는데 교복을 들고 가는 게 흔치 않은 경험이잖아요. 그래서 더 기억에 남고 재밌었어요, 나름.
그렇죠. 맞아요. 보통 소풍 때 사복은 챙겨갔어도, 그렇죠?
네.
일할 때 이제 교복을 챙겨가는 것도 특별한 경험이다.
<laughs>
그러니까 입고 바로 갔어요. 그럼 그렇게 좀 빠듯했나요?
아, 네. 바로 갔어요.
네, 저희 씬 촬영이 끝나고 바로 교복을 입고 그 자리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교복이 편해요? 아니면 이렇게 좀 무대 의상이 편합니까?
교복이 편하지 않나요?
<laughs> 나름대로 각자의 편안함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교복이 편한 것 같아요.
교복을 입으면은 학생대로 돌아갈 수 있고 무대 의상을 입으면은 네, 가수 Kang Mi na로 올 수 있으니까요.
예. 그렇죠. 둥글둥글한 대답 고맙습니다.
<laughs>
자, 촬영장 에피소드까지 얘기를 혹시 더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있으면 말씀해 주시고. 네, 어떻게 충분한 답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다른 또 질문 있으실까요? 네, 저쪽에서 손을 들어주셨네요.
네, 안녕하세요. 포커스뉴스 광민구 기자입니다. 예, 컴백 축하드리고요.
안녕하세요.
근데 지금 이제 컴백 시기가 보니까 이제 그 트와이스도 있고 러블리즈도 그렇고 태연도 이렇게 좀 걸그룹들이 많이 컴백을 하는 시기에 이제 또 컴백을 같이 하시니까 이 다른 이제 선배들이 컴백한다고 얘기를 들을 때마다 또 멤버들끼리 이야기들을 좀 하셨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어떤 이야기들을 했는지와 이렇게 이제 또 걸그룹들과 함께한 임하는 각오 같은 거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자, 그야말로 걸그룹 대전이죠. 예, 그 틈바구니 함께 이제 경쟁을 해야 됩니다. 어떤 얘기를 좀 나누셨어요?
네, 하나입니다. 정말 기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저희 컴백 시기에 맞춰서 많은 선배님들이 컴백을 하셔가지고 저희도 사실 겁이 안 난다면 그건 거짓말인 것 같고 저희도 굉장히 많은 얘기를 나눴었는데 그래도 저희는 아직 신인이기 때문에 그런 선배님들 그런 음원 성적이나 발매 일에 연연하지 말고 저희들만의 이제 즐거운 활동을 했으면 좋겠다고 항상 얘기를 나눠봤었고 또 저희는 아무래도 구구단이라는 이름 자체가 극단이라는 좀 신기한 컨셉이잖아요. 그래서 저희만의 컨셉으로 저희가 작품을 만들어서 그게 또 앨범이 되고 또 이렇게 좀 새로운 다채로운 색깔을 좀 보여드릴 수 있다는 점이 저희가 앞으로 나갈 때 이제 좀 잊지 말아야 할 그런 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막내기 때문에 신경 쓰지 말고 우리의 일을 열심히 하자.
네.
라고는 이제 분명히 얘기는 했겠지만 좀 더 공격적으로 물어보면 그래도 이 그룹이 참 신경 쓰인다. 왜 하필 겹쳤을까? 예? 있었을까요?
네, 나영입니다. 사실 저희가 이제 2집을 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공백이 굉장히 길었기 때문에 이번 활동 목표는 저희가 다 같이 그거였어요.
예.
대중분들께 구구단을 알리자가 일단 목표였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일단 저희 무대에 더 집중하고 저희끼리 더 어떻게 발전시킬지 그런 얘기를 좀 더 많이 나눴던 것 같아요.
네. 하긴 뭐 등장부터 구구단이라는 이름은 정말 충격이었거든요. 예, 저도 이 자리 와서 이제 구구단이라는 뜻을 정확히 알게 됐는데 9가지 매력의 아홉 소녀들의 극단. 알겠습니다. 자, 혹시 또 다른 질문 또 있으실까요?
네, 손을 들어주셨습니다.
아, 예, 엔터원 유지훈 기자라고 하고요. 다름 아니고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8개월이라는 공백이 있었는데 몇몇 분들은 예능에 많이 나왔지만 다른 분들은 좀 활동을 많이 못했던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동안 좀 답답하진 않으셨는지 어떤 준비를 하고 계셨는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하나입니다. 저희 팀에서 세정이가 그래도 가장 많이 예능 방송을 많이 나가서 저희도 정말 Wonderland 앨범을 내고 공백기가 길어가지고 세정이의 영상들을 보고 모니터를 하면서 저희도 배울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모니터를 항상 꼼꼼히 했었고, 그 긴 8개월이란 시간은 저희 구구단이 Wonderland 이후에 새롭게 대중분들한테 보여졌을 때 보람찼었다라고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자라고 해서 저희 구구단만의 발전했던 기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8개월이랑 이제 공백 동안 어쨌든 계속 모니터를 해주고 함께 연습을 하면서, 네, 모니터를 했는데 이건 좀 마음에 안 들더라는 세정양의 예, 그게 있었습니까?
네.
혹시 단점이라든지? 모니터는 또 이제 안 좋은 얘기도 해줘야 되니까.
세정이가 사실 저희는 세정이 정말 방송 그대로 저희도 숙소에서 세정이 모습을 진짜 그대로 보거든요. 그 아재의 이미지가 방송에서 만들어진 이미지가 사실 아니고 숙소에서도 정말 아재스러운데 저희가 이번에 그랬거든요.
네네.
세정아, 이번 연도에는 조금 더 너의 러블리한 모습을 많이 보여줬으면 좋겠어.
아, 그건 가짜 아닌가요? 그러면 원래 아재의 모습인데.
아, 러블리한 모습도 굉장히 많아요.
아닙니다. 네, 속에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데,
제 속에도 제가 많아요. 근데 예, 어쨌든 주된 건 이제 아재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걸 이제 감추고 러블리한 걸 이제, 아, 그게 모니터 내용 중에.
네, 근데 감춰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아, <laughs> 그래.
저도 사실 말씀은 해주셨지만 저 자신을 감추려고는 하진 않고요.
예. 네.
늘 더 어떻게 하면 발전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 봤을 때 내 속에 러블리함도 꺼내보자 해서 둘 다 공존시켜보자 하지 저를 막 숨기고 이럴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예. 아, 알겠습니다. 전혀 숨기는 거 없이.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모니터 좀 해주고 함께 이제 얘기를 많이 나눈 것 같습니다. 혹시 다른 멤버 또 8개월의 공백 동안 나 개인적으로는 또 이런 걸 준비했다 하는 멤버 있을까요? 플라잉 요가도 좋고요.
네, 소희입니다. 네, 네.
했어요?
<laughs> 네, 이제 저희가 공백 기간 동안 아무래도 가장 집중한 건 연습에 제일 많이 집중을 했거든요.
아, 소이 양, 예, 말씀해 주시죠.
그리고 저는 또 이제 구구단의 보컬 라인으로서 조금 더 보컬 실력을 이제 향상시키기 위해서 노래 연습에 제일 집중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노래 연습.
네.
예.
이번에 대학교를 들어갔어요, 소희가.
어우, 축하합니다.
네.
예.
학교 준비를 하느라고.
이제 대학생.
네. <laughs>
예, 성인이고. 성인 돼서 제일 먼저 뭐 하셨죠?
저 성인 된 지 좀 오래돼가지고.
아, 좀 오래됐어요.
<laughs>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laughs> 예. 자, 보컬 연습에 또 매진했다는 얘기까지 들어봤습니다. 자, 질문 또 한번 받아볼까요? 예, 저희가.
좋습니다. 예, 손 들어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TV데일리 김지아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컴백 축하드리고요.
감사합니다.
8개월 공백기 동안 다른 분들은 쉬셨지만 세정 씨나 미나 씨는 활동을 하셨는데 그때 그 활동하신 게 얼마나 도움이 됐는지 좀 궁금하고요. 이제 또 프로듀스 101 남자판이 곧 시작을 하는데 어떤 기대를 하고 계시는지 좀 듣고 싶습니다.
일단 네, 언니인 세정부터 얘기를 하겠습니다. 일단 많은 예능을 접해보기도 했고 많은 선배님들을 뵈면서 저도 물론 배울 게 너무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이 배운 점을 빨리 멤버들한테 알려주고 싶다라는 마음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멤버들과 함께 이제 촬영장을 가거나 하면 제일 먼저 언니 이럴 땐 이렇게 하면 좋더라고요 라고 저도 저 나름의 팁을 알려줄 때도 있었고요. 그리고 또 의외로 제가 멤버들한테 배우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서 감히 누구를 막 가르치고 이런 게 아닌 다 같이 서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그룹이 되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또 하나가 뭐였죠? 아, 맞아요. 아, 기대 많이 해주세요. 프로듀스 101 남자판에 저희 젤리피쉬 영수증 나가거든요. 그래서 나가기 전에 저희 나갔던 세 명이서 그 친구를 데리고 되게 좋은 얘기를 많이 나눠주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했는데 뭐랄까요. 새로운 또 시작인 거잖아요. 남자는 어떤 느낌 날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믿는 안준영 PD님은 늘 언제나 옳은 선택을 하실 거라고 믿기 때문에 저희 젤리피쉬 예쁜 친구도 많이 예쁘게 봐주시고 새로운 프로듀스도 봐주셔서 또 다른 남자 아이오아이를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야, 정말 최고네요. 예. 어쩜 이렇게 인간관계를, 그러니까 본인 저 소속사 후배 챙기고 감독님 칭찬까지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미나 양도 한마디. 예.
네, 저도 네, 공백기 <laughs> 동안 네, 아이오아이 활동하면서 아직 방송국에 익숙치 못했던 점들을 조금 더 배워서 언니들한테도 이렇게 알려줄 수 있던 것 같아서 되게 네, 도움이 많이 된 것 같고 <laughs> 그리고 프로듀스 남자판 저도 기대하고 있어요.
예.
네,
오늘 또 이렇게 얘기를 나눠보니까 미나 양은 이제 지코 얘기 많이 들으시나요?
네.
그렇죠? 예. 래퍼 지코 씨도 많이 닮은 것 같아요. 갑자기.
네.
개인적으로는 제가 이렇게 좀 봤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활동에도 예, 많은 도움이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자, 마지막 질문 한 가지만 딱 받고 마무리를 할까요? 아니면 질문이 있으시면 이제 마지막 질문을 좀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예. 자, 우리 기자님들 질문이 없으시다면 이제 구구단의 두 번째 무대를 만나보신 후에 오늘 기자간담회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무대인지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하나입니다. 다음으로 저희가 보여드릴 무대는 저희 수록곡 4번 트랙에 있는 거리라는 곡인데요. 이 노래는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달콤하고 또 사랑을 시작하는 그런 소녀의 마음을 간질간질하게 담은 그런 노래이기 때문에 기자분들께서도 또 저희 구구단의 무대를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